안녕하세요. 그냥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연말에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좋은 책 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원띵이라는 책이거든요. 제가 이제 회사를 만들기 전에 읽으면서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던 책인데 그 책에 있는 내용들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하나, 이런 이야기인 거죠. 첫 번째로 이 책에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많은 그런 기존의 상식들을 뽀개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모든 일은 중요하다. 아, 중요하지 않은 일이 뭐가 있겠어요? 다 중요하지. 모든 일은 다 중요해. 라는 말이 틀렸다는 겁니다. 근데 이건 틀린 정도가 아니고 진짜 못 고쳐먹을 정도로 정말 틀린 일이라는 거예요. 모든 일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 망한다는 겁니다. <laughs> 망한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라는 건데요. 그래서 책에서는 이렇게 강조를 하죠. 그러니까 모든 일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하루에 생각을 해보면 가장 중요한 일이 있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일을 중심으로 일 처리를 하고 해야지 다른 일들은 그냥 따라온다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일에 집중해야 된다. 이곳 원띵에 집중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밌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그거는 뭐냐면은 인생은요. 인생은 마라톤처럼 장기전인가요? 이런 질문을 해보면 당연하지. 인생은 80, 인생은 100살까지 살아야 되는데 진짜 장기전이지 라고 하는데 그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인생은 굉장히 중요한 단기전인데요. 특히 어느 정도의 단기전이냐? 66일 동안의 단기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제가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이런 거죠. 단기전인데 이 앞에 들어가는 수식어는 뭐냐면은 좋은 습관을 만들 때까지 단기전이라는 겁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어떤 습관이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이거는 안 하면 이상한 상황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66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인생은 좋은 습관을 만들 때까지 단기적으로 하고 그리고 나면 그 좋은 습관이 내 인생을 바꿔주는 그런 이야기라는 거죠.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거는 원띵이라는 겁니다. 인생에서 다른 거 이것도 중요하고 저것도 중요하고 그런 생각하지 말고 한 가지에 집중하라 라는 것이 이 책의 핵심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좋은 말인지 알겠는데 우리가 해야 되는 질문이 이런 거죠. 왜 못하냐는 겁니다. 왜 사람들은 한 가지에 집중하지 못하는가? 이 질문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왜 우리는 몰입하지 못하고 원띵에 집중하지 못하는가? 이 질문을 해보면 왜일까요, 여러분? 한 가지에 집중하지 못하는 이유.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런 겁니다. 다른 것이 좋아 보여서, 중요해 보여서, 걱정돼서 <laughs> 등등 다른 것이 신경 쓰이기 때문입니다. 좋아 보여서, 중요해 보여서, 걱정돼서 신경 쓰이는 거예요. 이 신경 쓰이기 때문에 한 가지에 집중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워렌 버핏이 했던 이야기가 있는데요. 워렌 버핏이 한 청년이 워렌 버핏을 찾아와가지고 선생님, 제가 꼭 성공하고 싶은데 뭐부터 해야 될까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니까 워렌 버핏이 아, 그래? 그러면 너 여기 앉아가지고 네가 생각할 때 네 인생에 정말 중요하고 꼭 이루고 싶은 꿈을 25개를 적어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25개를 열심히 적었죠. 그러니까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뭐라고 했냐면은 25개 중에서 5개를 한번 뽑아볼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5개를 뽑으면 25개가 아니고 20개가 남겠죠. 그러고 나서 아, 이 5개를 집중적으로 열심히 해보면 너 성공할 수 있어. 자, 근데 너 나머지 20개는 어떻게 할 거야? 라고 질문하니까 이 청년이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 아니, 뭐 우선은 제가 이제 5개에 집중하긴 할 텐데 나머지 20개도 어떻게든 시간이 될 때마다 열심히 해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뭐라고 했게요? <laughs> 워렌 버핏 할아버지는 단호하게 너 그게 아니고 이 20개는 네 머릿속에서 완전히 지워버려야 되는 거야. 너는 이거를 절대 해서는 안 돼 라고까지 이야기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이 5개만 하기도 어려운데 20개를 어떻게 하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잊어버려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다른 것 좋아 보여도 하지 말고 중요해 보여도 하지 말고 걱정돼도 하지 말고 여기에만 집중하라는 겁니다. 그래야 이 원띵이 되고 이 원띵이 좋은 습관을 만들어서 인생을 바꿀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는 중요한 그 원띵을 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론이 나오는데요. 여기 제가 여러분들이 스스로 연말이니까 꼭 이 질문을 해보시고 한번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책에 나와 있는 질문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일, 그런데 그것을 함으로써 다른 모든 일들이 쉽게 혹은 필요 없게 만들 수 있는 그 일이 무엇인지를 계속 집요하게 고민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질문이 정말 중요해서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당신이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일입니다. 하나의 일. 2026년에 여러 가지 일 하는 거 아니에요. 딱 한 가지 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함으로써 다른 일들이 쉽게 풀리거나 필요 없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일이 있다는 겁니다. 그 일이 무엇인가를 고민해야 된다라는 건데, 저도 이 책을 읽고 처음에 2024년을 맞이하는 2023년에는 제가 회사를 만들었을 때였는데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라고 고민하다가 제가 정한 원띵은 뭐였냐면 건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회사 만드는 건 좋은데 제가 아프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아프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서 이때부터 건강해야지 라고 해서 달리기를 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한 10kg 정도를 감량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첫 해에는 제가 건강을 중요하게 이야기했고요. 25년을 앞두고 저는 무슨 생각을, 원띵을 말했었냐면은 투자였거든요.
그러니까 이효석 아카데미에서 어쨌든 돈 냄새가 나야 된다. 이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투자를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것, 그리고 투자를 잘하는 조직이 되는 것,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이효석 아카데미에 정말 많은 분들의 노하우, 그리고 저희 자체적인 역량도 강화되는 그런 모습들을 만들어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요, 저는 투자 교육에 집중하는 한 해가 돼보려고 합니다. 다른 것들 뭐 다 중요하죠. 뭐 실제로 뭣도 하고 뭣도 하고 다 중요하지만 저는 내년에는 진짜 교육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정말 더 많이 고민하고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건강 안 할 거냐? 운동 안 할 거냐? 아니요. 요새 운동도 계속 합니다. 왜냐하면 이때 했던 습관이 돼가지고 요새는 운동을 안 하면 이상해요. 뭐 그런 상황이 됐다는 거죠. 하나하나씩 깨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의 2026년은 무엇으로 계획을 잡으실 건가요? 나는 뭐 하나는 반드시 해내겠다라고 하는 그 원띵은 여러분들 무엇인가요? 이 원띵이 중요한 이유는요, 이런 것 같아요. 빌 게이츠가 이야기한 말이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1년 동안 할 수 있는 일은 과대평가하고요, 10년 동안 할 수 있는 일은 과소평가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패한다라는 건데, 이 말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시죠. 1년을 과대평가한다라는 얘기는 무슨 말일까요? 생각해 보면 난 1년 안에 어마어마하게 대단한 일들을 많이 할 거야. 막 25개, 30개씩 다 할 거야 라고 하는 거는 실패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금방 실패하고 나서 좌절한다는 거죠. 좌절하다 보니까 사실 한 가지 일을 10년 동안 하면은 어마어마한 결과를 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성과를 과소평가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1년 동안 너무나도 큰 계획을 잡아서 실패하고 그 실패 때문에 좌절해서 10년 동안 계속하지 못하는, 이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결국 또 원띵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2026년에 하고 싶은 거 딱 한 가지만 정해야 돼요. 그래서 밑에 댓글로 여러분들의 원띵은 무엇인지 한번 남겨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띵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번에 PER 다이어리를 만들었습니다. 이 다이어리는 효친클럽에 가입하신 연간 구독을 하신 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기 위해서 제작을 했는데, 아, 이거 나 지금 친구한테 선물해주고 싶다, 나도 이거 하나 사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다이어리는 어떤 내용들이 나와 있냐면 뭐 투자와 관련된 모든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나는 이걸 이루겠다, 올해 목표는 이거다, 올해 돈을 난 이만큼 벌겠고 수익률을 이렇게 하고 싶다, 그리고 매주마다 어떤 식으로 투자를 했고 왜 투자했고 감정을 쓰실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매매일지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원띵이라는 책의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2026년에 여러분들의 원띵을 정하고 그 원띵을 통해서 2026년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성공적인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냥이었습니다.